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일 저녁에는 사사기서를 지금 조금씩 읽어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이제 기드온과 아비멜렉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실 사사는 어, 기드온인데요. 아비멜렉은 원래 사사가 아니죠. 그의 아들 아비멜렉은 사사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사사기서에는 기드온의 이야기만 다루지 않고 기드온의 이야기를 끝내면서 아비멜렉의 이야기를 보충해서 이야기를 다뤘어요. 사실 아비멜렉은 기드온의 아들이지만 사사가 아니었는데 그는 이제 왕의 자리를 이제 차지한 것입니다. 자기 아버지의 그 자녀들, 그러니까 자기 형제들이죠. 자기 형제들을 죽이면서 왕의 자리를 차지합니다. 왕정시대가 아닌 상황에서, 왕정시대가 아닌 사사시대 상황에서 처음으로 왕의 자리를 차지한 사람입니다. 결국 이제 어, 무리하게 왕이 되었고, 그리고 왕이 되어서 이제 영원하게 자리, 자리를, 자리를 차지할 것 같았지만 불과 삼 년밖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힘입어서 결국에는 이제 비참하게 또 죽고 말았습니다. 바로 이제 그 이야기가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이야기입니다. 이 아비멜렉의 영향, 아비멜렉이 이제 왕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왕이 되어서 무리하게 다스려 나가는 것의 영향, 그 영향은 이스라엘이 망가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사실 사사기서는 어, 망가짐의 역사인데요. 앞에보다는 뒤에가 더 망가지고 뒤에보다는 그 뒤에가 더 망가져요. 사실 이제 이 기드온의 공로, 삼백 명의 그 민병대를 이끌고 어, 이스라엘을 구원한 이 공로, 엄청나게 큰 공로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그 아들 아비멜렉이 다 까먹어버리고 결국 이스라엘은 더 큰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는 혼란의 그 와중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사사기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우리가 어, 이 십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가 읽었는데요. 두 사람의 이야기를 아주 짧게 그리고 있습니다. 돌라라는 사사와 그리고 야일이라고 하는 사사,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아주 짧게 그리고 있습니다. 사사기서에는 열두 명의 사사가 등장을 합니다. 그 열두 명의 사사 중에서 여섯 명은 대사사. 대사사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사람들이 큰 일을 해서 대사사가 아니고 사사기서에서 내용의 분량이 좀 길고 그래서 대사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소사사 여섯 명이 나옵니다. 아, 간단간단하게 이제 나옵니다. 그들은 소사사라고 하는 이야기는 그들이 뭐 이렇게 업적이 작아서가 아니고 그들에 대한 내용이 아주 간단하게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소사라고, 소사사라고 이제 하는 겁니다. 이야기가 짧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사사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대사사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사이에 막간에다가 소사사 이야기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또 대사사 이야기가 나오고 또 대사사 이야기 사이에 또 막간에다가 소사사 이야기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대사사 이야기에다가 또 대사사 이야기 그 사이에 막간에다가 소사사 이야기를 집어넣었어요. 이 막간이 세 번 나오거든요. 세 번 나오는데 첫 번째 막간에는 한 명의 소사사가 등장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막간에는 두 명의 소사사가 등장하고, 세 번째 막간에는 또 세 명의 소사사가 등장을 합니다. 사사기서의 그 기자가 아주 의도적으로 그렇게 배치를 한 것 같습니다. 명확하게 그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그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재미있어요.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소사사는 간단합니다. 음, 두 사람이죠. 간단합니다. 아주 드라마틱한 얘기도 별로 없고 아주 간단한 이야기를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비교적 평화로운 시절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비교적 평화로운 시절에 그는, 어, 그들은 사사가 되었습니다. 십 장 일 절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돌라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의 신분이 이제 잇사갈 사람이고 도도의 손자이고 부아의 아들입니다. 아마도 이렇게 조상들의 이름을 거명한 걸로 봐서 이 사람은 꽤 알려진 사람, 어? 알려진 사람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사람, 이 길르앗 사람 야일은 조상들에 대한 신분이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신분이 나와 있는 경우에는 아마도 이들이 이 그 지역에서 알려진 아주 이 유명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쨌든 이 돌라가 일어나서 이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구원했어요. 이 구원했다는 말이 이제 어려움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구출한 거죠. 그죠? 구출한 것입니다. 주로 사사들이 그랬어요. 사사들은 주로 이방의 침략에 이스라엘 백성이 고난을 당하고 그 고난을 당하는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사사를 세워서 그 위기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특이한 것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긴 구원했는데 어디서 구원했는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대체 어디에 침략을 받아서 얼마만큼 시련의 시간을 거쳤는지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아마도 이, 이 구원이 이방의 침략에 의한 구원이 아니고 아비멜렉의 어떤 손아귀 때문에, 아비멜렉의 그 손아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수난의 시간을 보냈는데, 이 아비멜렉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가져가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명확하진 않습니다. 아마도 그런데 그게 좀 맞지 않는 부분은 뭐냐면, 어, 이 사사기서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외적의 침략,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나라의 침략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 이 아비, 이 바로 나와 있는 아비멜렉은 이스라엘 사람이잖아요. 그죠? 이스라엘 사람이면서 이스라엘의 권력을 잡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잖아요. 그죠? 이것, 이것으로부터 구원해냈다라고 하는 것이 좀 어폐가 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것을 이제 외적의 침략으로부터 구원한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만 어디서부터, 어디로부터 구원했는지가 나와 있지 않아요. 또 얼마 동안 고난의 시간을 겪었는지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것은 이제 사사기서 저자가 여기다가 이제 이야기를 달지 않아서 우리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구원받았습니다. 이 돌라 덕분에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아마도 미디안이나 블레셋이나 이런 인근 주변 국가들, 동쪽 혹은 이제 북쪽이나 남쪽에 있는 이제 지역의 그 이제 이방 민족들로부터 침략을 받아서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는 구원함을 얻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돌라 덕분에 이제 구원함을 얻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 그런데 그가 구원하고 난 다음에 에브라임 산지 삼 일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의 죽음에 삼 일에 장사되었더라. 특이한 것이 뭐냐 하면 이 야밀은, 이 돌라는, 돌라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다음에도 역시 어디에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삼 일에 거주했다는 거예요. 아마도 이 사람의 고향인 것 같아요. 이 사람의 고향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삼 일이라고 하는 곳, 이름 없는 동네예요. 유명한 동네가 아니고 이름 없는 동네예요. 그런데 이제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난 다음에도 자기가 사는 동네에, 산간지방이죠. 산간지방에, 에브라임 지역의 산간지대거든요. 이 산간지방의 동네에서 거주하면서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죽자 바로 그 죽은 죽자 자기가 머물던 그곳에 뭐요? 장례식이 치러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걸로 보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꽤 평안한 시간을 보냈고, 이 돌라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안한 시간을 비교적 보냈고, 그 다음에 이 돌라라고 하는 이 사사 역시 큰 일 저지, 큰 일 벌리지 않고도 그냥 자기 직업 가지고 자기 생활을 하면서 살아갈 정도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위기를 겪지 않은 거죠. 위기를 겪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상당히 겸손한 삶을 살았다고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사사들이 업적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자기가 업적을 만들고 나면 그것 때문에 망가지는 부분이 있는데 뭐냐 하면 부인을 많이 두고 자식을 많이 낳고 그 다음에 화려하게 삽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화려하게 살지도 않았어요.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야일과 바로 대, 굉장히 대조적인 것입니다. 삼 절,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사 절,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고 불렀다. 여러분, 이제 그 다음 사사가 바로 야일입니다. 이 사람은 신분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없어요. 다만 길르앗 사람이라고 하는 것만 나와 있어요. 이 길르앗은 요단강 동쪽에 있는 지역입니다. 요단강 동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면서 그들은 이제 이 요단강 동쪽의 일부 두 지파 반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두 지파 반이 차지합니다. 바로 이 두 지파 반에 차지한 이 지역을 길르앗 땅이라고 그러는데 바로 이 동쪽 요단강 동쪽의 출신입니다. 어느 지파인지는 몰라요. 그런데 이제 그 동쪽 지방 출신인 사람인데 이 사람 신분관계도 잘 모르겠고, 그런데 이 사람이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동안 통치를 합니다. 사사가 됩니다. 아는 대로 이 사사기서의 사사라고 하는 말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외적의 침략에서 구원한 사람을 사사라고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스라엘을 재판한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의롭게 재판하고 다스려간 사람을 사사라고 합니다. 주로 이제 드보라, 신약성, 구약성경에서 사사기서에서 드보라는 원래 사사로 부름 받을 때 전쟁에 나가기 전에 이미 그는 뭐예요? 재판하는 사람이었어요. 재판관이었어요. 그죠? 재판관으로 있다가 이제 침략을 받았을 때 이제 나가서 싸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 역시 그런 것 같아요. 이 야일이라는 사람도 역시 이제 평안한 시기니까 전쟁할 일은 없잖아요. 다른 나라와 침략에 맞서서 전쟁할 일은 없고 그냥 평안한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려가면서 이제 재판하는 일을 감당해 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의 다른 점은 바로 돌라와 다른 점은 뭐냐면 그는 굉장히 화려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에게 아들 삼십 있었다. 여러분, 아들 삼십 명을 두려면 부인이 몇 명 있어야 될까요? 최소한 네다섯 명은 있어야 됩니다. 그죠? 최소한 네다섯 명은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열 명까지도 가능할 것입니다. 그죠? 한 명씩만 낳는다면 스무 명까지도 가능할 텐데요. 아니, 삼십 명까지도 가능할 텐데요. 어쨌든 삼십 명의 아들을 둘 정도면 여러 명의 부인을 거느렸고요.
게다가 어린 나귀 삼십을 각각 사줬어요. 이 아들들에게 나귀를 타고 다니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나귀라고 하는 것은 요즘 시대로 말하면 에쿠스차와 비슷한 겁니다. 네? 에쿠스차 비슷한 거예요. 사람들이 보통 걸어다니는데 걸어다니지 않고 나귀를 타고 다녔다. 이건 굉장히 부잣집입니다. 부잣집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아들들에게 각각 나귀를 타게 했어요. 에쿠스, 승용차를 타게 한 거죠. 차가 없는 시절에. 그런데 그 다음에 보시면 성읍 삼십 개를 각각 한 개씩 나눠준 겁니다. 자기 아들들에게 성읍 한 개씩 나눠주고 하나씩 다스리라고 한 거죠. 그죠? 너 여기다, 너 여기 맡아서 다스리라. 너 여기 맡아서 다스리라. 여기 맡아서 이렇게 다스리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사사는, 이 야일이라고 하는 사사는 굉장히 화려하게 살았어요. 그는 성공했고 권력도 가졌고 경제적인 부도 가져서 그 부도 누렸던 것입니다. 오죽하면 그 성읍들의 별명이 붙었겠어요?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고, 야일의 동네다. 야, 이, 이 동네도 삼십 명, 이 삼십 개의 동네는 이건 야일의 동네다. 이런 뜻으로 별명까지 붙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화려하고 부도 누렸고 그 다음에 권력도 누렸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 하나는 돌라, 하나는 이제 야일인데요. 어쨌든 이렇게 두 사람의 모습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이게 사십오 년입니다. 이 두 사람이 통치하는 기간이 사십오 년입니다. 사십오 년. 영원하지도 않았고 사십오 년을 통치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십오 년 동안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평안한 시대입니다. 전쟁도 없습니다. 아주 나라는 잘 굴러갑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들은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그럼 그 다음에 보시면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요. 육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겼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뭡니까? 동서남북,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동서남북에 있는 신들을 다 불러들여서 섬기는 이제 단초가 된 것입니다. 평화로운 시대니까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길 것 같은데 여러분, 사사들이 있어서 나라는 평화로웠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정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신은 여러분 어, 신실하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이 둘을 통해서 그나마 나라를 조금 더 더 뭐예요? 평화롭게 만들어 가십니다. 사실 이제 사사기 역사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주변에 침략을 받잖아요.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이 입다인데요. 계속 침략을 받아요. 그죠? 블레셋의 침략을 받고 미디안의 침략을 받고 암몬의 침략을 받고 여기저기서 침략을 계속해서 받습니다. 우상숭배를 하면서 침략을 받아요. 아이러니한 것은 여러분, 이방신을 섬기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이방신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축복해 줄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조금 불만스러워서, 아니 하나님보다 이방신을 더 섬기면 더 강해질 것 같아서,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주변 나라들이 좀 더 부강했던 것 같고 주변 나라들이 좀 더 경제적인 측면에서나 군사적인 측면에서나 힘을 더 갖췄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왕정을 추구합니다. 끊임없이 주변 나라의 모습을 추구합니다. 주변 나라는 왕이 있어요. 그래서 왕을 통해서 그들이 우리나라가 좀 더 부강해지고 좀 더 안전해지기를 추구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다른 나라의 신들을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나라의 정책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다른 나라의 신들을 섬기면 섬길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렁 속에 빠져가는 겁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거죠. 하나님을 섬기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약할 것 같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계속해서 강해질 것 같은데 반대로 이방신을 섬기니 결국 이방신들 때문에, 이방신들이 섬, 이방신을 섬기는 그 나라들 때문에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그 모습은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보기로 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모습 속에서 우리가 배울 건 뭐냐 하면 어, 무탈한 시대에, 평화로운 시대에 하나님을 섬겨서 큰 일이 없어도 큰 일이 없어도 큰 부강함이 없, 갖춰지지 않고 큰 경제력이 갖춰지지 않아도 하나님을 섬겨서 하나님 안에서 있는 것이 복이고 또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성도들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 뭐 그 중에는 뭐 그런 분은 별로 없겠지만 이 한꺼번에 이게 이게 커지기를 원해요. 한꺼번에 뭐 커지기를 원해요. 막 드라마틱한 사건, 아주 리얼한 사건이 일어나기를 원해요. 그냥 날마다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은 이 평화로운 이, 이 모습은 그냥 싫증이 나가지고, 어? 그 싫증 나가지고 조금 더 좀, 좀 변화와 어떤 역동과 이런 것들을 추구합니다. 근데 사사기서의 모습에서 우리가 보는 건 뭐냐면 평화롭게 사는 게 평범하게 있는 것이 하나님의 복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또 하나 우리가 배울 게 있어요. 뭐냐 하면 이, 이 야일은, 야일은 사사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평안하게 이십이 년 동안 통치를 했어요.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야일은 자기 아들들 삼십 명을 자기 후계자들로 삼아가지고 사사로 삼았거든요. 여기 말씀에는 사사라고 세웠다는 말이 없지만 이게 이제 자기가 삼십 개의 성읍을 쪼개주면서 너희들이 여기를 다스려라, 여기를 다스려라, 여기를 다스려라 이렇게 했는데 이 다스리게 하는 것이 결국 자기 역할을 나눠준 거예요. 자기 역할을 나눠준 거예요. 그런데 아는 대로 나눠주긴 나눠줬는데 이 삼십 명의 아들들이 제 역할을 했느냐? 제 역할을 했느냐? 제 역할을 못했죠. 왜냐하면 제 역할을 감당했다면 그 다음에 입다 사건이 생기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제 역할을 못했지요. 제 역할을 못해서 결국에는 뭐예요? 주변 나라에서 침략을 해왔습니다. 주변 나라에서 침략을 해왔는데 이 삼십 명의 사람들이 전쟁터에 나가 싸웠다, 이런 얘기가 없는 거죠. 오히려 이 주변 나라에서 침략해 들어오니까 또 다른 길르앗 사람인 누구를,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이 누구예요? 입다죠. 입다를 찾아가서, 이 입다는 사실 이 야봇의 아들들에 비하면 쓰레기 같은 사람입니다. 그죠? 이 야봇의 아들들은 권력도 누렸고 그 다음에 아버지 후광도 입은 아주 유력자들이지만, 여러분 입다라고 하는 사람은 그야말로 뭐예요? 이게 권력도 없는 사람이고 별로 친척들로부터, 일가 친척들로부터 인정받지도 못하는, 인정받지 못하는, 심지어 기생의 아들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기생의 아들이었어요. 결국 이 길르앗 사람들이, 길르앗 사람들이 또 다른 길르앗 사람인 입다를 찾아가서 우리를 도와달라, 우리를 살려달라 부탁을 할 정도니까, 부탁을 할 정도니까 여러분 이, 이 야일의 아들들은 자리만 누렸고 권세만 누렸지 역할은 별로 없었다는 것이죠. 아버지와 같은 능력, 이스라엘 사사로서와 같은 능력은 없는 거죠. 그냥 아버지가 무리해서 왕으로 삼은 겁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무리해서 그들을 각각의 이제 띄워주고 이제 사사로 삼은 겁니다. 아버지의 후광을 입어서요. 이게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우리 모습 속에서 보면 이제 세습과 관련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만, 아버지와 같은 능력을 아들이 가지느냐 하는 부분에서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나 볼 내용이 뭐냐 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가 살아서 사사가 평화롭게 통치를 했잖아요. 그 평화롭게 통치한 이 기간 동안에 좀 더 절제하고 좀 더 하나님 안에 있으면 좋았겠다 싶습니다. 그런데 사사기 역사는 우리가 아는 대로 위기의 시절에 하나님을 찾고 평화로운 시절에 하나님을 떠나는 아이러니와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죄의 본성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본성, 죄의 본성, 평화로운 시절에 하나님을 떠나고 위기의 시절에 하나님을 찾는, 결국 하나님을 떠나서 악을 향해서 달려가는 데는 엄청 빠른 우리의 모습입니다. 방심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어, 사실 다 어려운 시절에 어, 참 하나님 앞에 긴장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도 역시 목회를 하다 보면 또 일상생활을 살아가다 보면 조금 더 여유로워지면 조금 더 여유로워지면 어깨 힘들어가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거만해지고 좀 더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벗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늘 긴장하고 그리고 늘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겁니다. 사사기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참 인간이 얼마나 악한가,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을 쉽게 떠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통해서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 참 신실하기를 원합니다. 처음에 시작한 그 마음, 처음의 상황, 그 마음 끝까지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가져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겁니다. 신실한 겁니다. 충성스러움이라는 게 어, 신실함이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신실하십니다. 그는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신실하지 못합니다. 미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문제가 터지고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저 여러분들의 상황 속에서 부디 큰 사건 안 생겨도, 큰 드라마틱한 일 없어도 그냥 하루하루가 하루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내일이 모레 같은 그런 하루가 연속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그 속에서 큰 욕심 갖지 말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시다가 우리가 이제 드라마틱하게 큰 위기가 닥쳐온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찾으시고 주님 안에서 이겨내시기를 바라고, 그러나 또 드라마틱하게 좋은 일이 많이 생기면 그 속에서 또 어깨 힘주지 마시고 교만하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게 또 주님 안에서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신실함을 가지고 살다가 주의 부르심 앞에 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